자, 단 이틀 만에 백이십 퍼센트 수익이 가능하다면 믿으실 겁니까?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번에도 해내고 말았습니다. 여전히 알트코인들의 펌핑이 쭉쭉 나와주고 있죠. 바로 이 기회를 잡아서 챙겨드린 실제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해볼게요. 자, 먼저 오월 이십칠일 주피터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저점 매수로 대응했었던 에이브 십오 퍼센트, 카이토 이십이 퍼센트, 버추얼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오월 이십구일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잡아드렸었던 이 원래 커넥트 잡자마자 무려 삼십육 퍼센트 당일급대 바로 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 종목만으로 누적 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폭발적인 수익률로 여러분들한테 안겨드렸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신 모든 종목들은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제가 직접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하시면 되시고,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오늘의 급등 코인 또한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갑시다고 오늘의 종목은 카우 프로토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역대급 대폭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인데 쉽고 짧은 핵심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우선 카우 프로토콜의 경우 상장 당시 고점을 찍은 이후에 빈 윗꼬리를 남긴 채 사월 구일까지 그 저점 하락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날의 저점을 기준으로 서서히 올리더니 사백삼십 원 부근에 가장 더 주요 저항 매물대를 상방 돌파하면서 추세 전환에 성공해 주었는데, 이 과정에서 오일, 이십일, 육십일 이평선들의 연이은 골드크로스 시그널까지 나와주었고 정배열로 이어지면서 지금의 상승 추세는 더욱더 큰 힘을 실어주고 있죠. 그리고 최근까지 상승 움직임을 보면 눌리는 구간마다 기가 막히게 이 이십일선 지지를 받아주었습니다. 그렇게 육백 원 부근 매물대까지 영역하게 돌파한 뒤 안정적으로 안착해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현재 이 카우 프로토콜의 상승 의지가 매우 강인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죠. 더불어 거래량까지 살피게 되더라도 유의미한 이러한 양봉 거래량들만 남아있을 뿐 하락했던 이러한 구간들 빠져나간 거래량들이 거의 없죠. 즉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가짜 하락, 소위 개미 털기 이루어진 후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했다는 거죠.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현재 위쪽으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최고점 구백칠십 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고, 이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이 윗선부터는 더 이상 한계점이 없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세 배, 다섯 배, 열 배가 넘는 신의 영역까지 도전할 수 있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역대급의 스타점이 되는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저의 수익자 매매일지인데 작년 시월에는 오십삼 퍼센트, 십일월에는 트럼프 당선은 모든 종목이 오르며 육십오 퍼센트, 십이월에도 오십 퍼센트, 그리고 지난 사월 달에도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내면서 평균적으로 구십 퍼센트의 승률과 월 평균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매매일지는 단순 엑셀로만 기록된 게 아니고 제가 운영 중에 소통방에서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진입하면서 목표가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텔레그램 특성상 모든 기록이 다 남아있어서 이 매매일지와 백 퍼센트 동일한 매매 내역을 작년 시월 달까지 하나하나 다 올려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년 시월 칠일 추천드린 아크는 오후 한 시 사십이 분에 진입가 육백육십오 원에 목표가 육백칠십구 원, 그리고 잠시 뒤 두 시 십 분에 체결된 것 등 하나하나 모두 다 투명하게 기록되어 있고요. 이 하루에 삼 퍼센트 수익이 쉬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매일 열두 시간 이상 거의 자는 시간 빼고는 하루 종일 모니터 앞에 앉아 있어야 하기 때문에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닌데요. 한 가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직장을 다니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를 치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업이 바쁘신 분들은 제 유튜브를 꼭 구독해주시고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하루에 삼 퍼센트 수익과 여러 정보들까지 챙겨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